자, 그럼 중요한 것은 일 차 대기오염물질의 종류는 뭐가 있고 이 차 대기오염물질의 종류는 뭐가 있고 일, 이 차 대기오염물질의 종류는 뭐가 있느냐 외워두셔야 되겠죠. 우리가 흔히 대기오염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라고 했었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가 일 차 오염물질이었어요. 근데 이거 엄청 많습니다. 실제로 못 외워요. 그래서 우리가 외울 것들은 사실 그나마 외울 수 있는 이 차 오염물질과 일, 이 차 오염물질을 외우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될 이 차 오염물질은 다음과 같이 외우겠습니다. 옥염아가페다. 옥, oxidant입니다. 우리가 흔히 대표적으로 많이 얘기하는 oxidant 오존이죠. 염은 엔오씨엘을 지칭합니다. 이것을 우리는 염화 나이트로실이라고 불러요. 그래서 이때 엔오씨엘 염 외우셔야 되고요. 아, 아 같은 경우에는 아크롤레인입니다. 가, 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산화수소, 펜은 피에이엔. 그래서 옥염 아가페. 이 차 대기오염물질은 옥염아가페다 외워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, 이 차 오염물질은 생각보다 많습니다. 하지만 외우는 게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일, 이 차 대기오염물질은 다음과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엘이, 황 이삼사, 육케알이다. 자, 이게 바로 뭘까요? 우리가 외워야 될 물질들 종류입니다. 첫 번째, 질, 질소화합물이에요. 질산화물이라고도 부르게 되는데, 자, 이때 숫자가 들어가셔야 됩니다. 어떠한 숫자가 질소와 산소가 결합된 화합물인데 이때 하나는 일, 하나는 이가 들어가면 되겠죠? 즉 일산화질소와 이산화질소가 바로 이 일, 이 차 대기오염물질에 해당합니다. 그 다음에 황, 황산화물이네요. 이번에는 자, 황산화물인데 숫자가 에스오인데 뭐가 들어가야 돼요? 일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. 에스오인데 모두 다 이, 삼, 사가 들어가셔야 돼요. 그래서 이산화황, 삼산화황, 이때 에스오포는 에이치 투 에스오포 황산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황산화물은 이렇게 세 개가 일, 이 차 대기오염물질에 해당한다라는 걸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는 U, K, R. 이때 U라고 하는 것은 유기산입니다. 대표적으로 유기산 중 하나가 초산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케톤, 그 다음에 알데히드 또는 알데하이드라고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물질들 총 일, 이 차 대기오염물질은 몇 개가 되나요? 총 여덟 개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일, 이 차 대기오염물질 여덟 개, 이 차 대기오염물질 다섯 개 정도는 꼭 외우셔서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.